다육이 놀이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놀이터입니다. <laughs> 놀이터 목소리가 활기차죠. 어, 그런데 비가 지금 혹시 빗소리 들리시나요? 야, 삼 일째, 삼 일째 비가 밤새 오고 오늘 저기 아침에도 지금 열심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정말 분갈이는 뭐 할 수도 없고요. 왜냐면 아, 여기가 좁으니까 조금 베란다에다 내, 어, 저기 옥상 밖으로, 옥상 밖으로, 하우스 밖으로 내놓고, 어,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요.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. 와, 예쁘죠? 어, 이 아이가 뭐죠? 수연. 수연도 자라고 있네요. 어, 살짝 성장하는 게 보이시죠? 요것도 사랑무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있고요. 요거 크리스마스 때 한 잇꽂이, 잇꽂이 트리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괜찮아요. 뿌리를 잘 내리고, 잇꽂이 뚝뚝 잘라서 한 건데, 어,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또 저면을 하러, 아우, 요 아이들이 너무 말라가지고, 너무 말라가지고 지금 저면을 하러 내려, 내리고 간, 데리고 갔는데요. 내려갔는데, 어, 다른 흑법사도 데, 데리고 갔는데 아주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네요. 너무 많이 말려갖고 요 아이 페스티벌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제 거의 나와 있어요. 요거 먼로철화도 제가 이렇게 긴 분에 자꾸 옆으로만 늘어나네요. 먼로철화가 요만한 아이, 진짜 요, 요, 딱 요만한 아이가 왔는데 지금 이렇게 커졌습니다. 그래서 긴 화분에 심어 놨고요. 또 놀이터가 한 가지 이제, 음, 자랑할 거, 요거 요거 카시오 적금, 음, 옛날 카시오 적금이잖아요. 이두근생인데 요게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쪽은 지금 빳빳해졌어요. 이제 한 달 만에, 한 달 만에 이쪽 아이는 빳빳해지고요. 이쪽은 아직도 말랑말랑합니다. 그런데 이제 제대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물을 너무 많이 굶겨 가지고 저 아래다 놓고 물을 너무 많이 굶겨서 푸릇푸릇하기도 하지만 이 아이가 저, 저한테 온 지 한 이 년이 넘은 것 같은데, 어, 물들 생각은 안 하고요. 또 물을 너무 안 줘갖고 이렇게 짜글짜글짜글 아주 했었던 거거든요. 그런데, 어, 먼저 저면을 한 꽤 했죠. 오래 했습니다. 먼저 저면을 꽤 하고, 어, 또 그냥, 어, 바람 잘 통하는 데다 놔뒀더니 말랐더라고요. 말라서, 말랐는데 이렇게 또 말랑말랑 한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저면을 또 했습니다. 한 세 시간? 두 시간 정도 했나요? 세 시간 정도 했더니 이렇게 이제 한쪽은 돌아왔어요. 이제 빳빳해졌어요. 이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은 아직도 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요거 좀 보여, 보여드리려고요. 아우, 빗소리가 점점 강해집니다. 요건 해리와슨 입고인데요. 너무 제가 놀이터가 물을 안 줘갖고 말랑말랑 해가지고 저면을 했더니 빳빳해지고 너무 건강해졌어요. 해리와슨 입고고요. 요거는 콩마리아 철화인가요? 음, 콩마리아 철화.
콩마리아 철화인데 너무 말랑말랑 해갖고 또 이것도 저면했고요. 요거는 아리랑이라는 아이인데 아리랑인지 아닌지는 확실치 않아요. 요 아이는 <laughs> 아리랑이라고 뭐 주시긴 했는데 모르겠어요. 아무튼 아리랑이라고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아이들 많이 심어놨죠. 여기 심어놓고요. 저쪽으로 가서 이제 이쪽에 지금 불이 여덟 시 제가 조금 어, 환해지기를 바라고 어, 조금 늦게 영상을 담는데요. 아유, 환해질 생각을 안 합니다. 저쪽 가서 어, 먼노를 저쪽 저쪽에 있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저기 있는 조금 컴컴하지만 저쪽에 있는 먼노를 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 온도를 보시면 영상 사 도, 어, 어제 어, 영상 이 도, 이 도였는데 일 도, 이 도였는데 제가 난로를 안 켰죠. 안 켜고 잘 잤습니다. 근데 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겉보기에는 괜찮아요. 저보고 너무 가보를 한다고 늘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 어, 따뜻한 곳, 따뜻한 곳, 금방 따뜻했다가, 어, 영하 이 도 되는, 되는 쪽하고 일, 이 도 되는 쪽하고 저희는 계속 추우면서 영하 이 도, 삼 도 되면 엄청 춥습니다. 음, 추운 길에, 어, 더 춥, 춥죠. 어, 그래서 따뜻한 곳에서 사시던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십니다. 제가 춥다 춥다 하는데도 이해를 못 하세요. 지금 비가 오니까 너무 추워요. 날씨가 너무 춥고 얼, 을씨년스럽고 그렇다고 해야 되나요? 어우, 여기 긴잎적성, 긴잎적성 제가, 음, 요거 위에 아이도 있거든요. 적심해 가지고 사두근생을 만들었습니다. 뭐 긴잎적성을, 어, 적심을 하면, 어, 짧은 잎적성이 된다고 늘 말씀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. 조금 짧기는 하지만 다시 길어지고 있지 않나 싶어요. 요거는, 어, 먼노 있고, 먼노 있고 제가 이 년 키운 아이고요. 어, 올해 방울이들이 전부 다 떨어졌어요. 잎장이 다 떨어졌는데 이렇게 새록새록 올라와 가지고 또 차고 있네요. 어, 봄에 요 어, 방울이들을 봄에 조금, 어, 배합토를 배워서, 배워서 요 아이들을 상토를 조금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상토를 조금 더 넣고 분갈이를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어, 이렇게. 아, 블루엘프도 물이 말라서 <laughs> 아주 쪼글쪼글하죠? 이렇게. <laughs> 물이 없어서. 근데 지금 참는 김에 조금 더 놀이터가 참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번 주에 또 영하 삼 도까지, 그래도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간다고 어제 예보 보니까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간다고 예보가 있더라고요. 그랬더니 지금 좀 전에 또 올라오면서 날씨를 봤거든요. 어, 놀이터가 날씨를 하루, 하루에 몇 번씩 보거든요. 새벽에도 보고 잠 안 오면 날씨부터 확인을 합니다. 팅커벨금, 아우, 이제 이렇게 잔잔해졌네요. 큰 아이들 다 뚝뚝 잘라버리고 <laughs> 그랬더니 이렇게 작아졌습니다.
그래서 날씨를 봤더니 영하 삼 도까지만 또 내려가더라고요. 영하 일 도, 뭐 영상, 영하 삼 도, 영하 삼 도에는 난로를 켜주고요. 영하 일 도, 일 도까지는, 어, 난로를 안 켜줍니다. 놀이터가. 근데 많이 춥긴 춥습니다. 여기 전부 멀로, 멀로들, 잇꽃이들 제가 다 분갈이 해놨어요. 잇꽃들. 요거 세 개, 세 개를 나란히 심어 놨었는데, 어, 미처 못 크고 다 이렇게 찌그러지더라고요. 이렇게 수형이, 수형이 한쪽으로 찌그러지길래 제가 다 따로따로 심었습니다. 요, 요 아이들은 아직 분갈이를 안 했어요. 어, 요 아이는 제가 기존에, 어, 갖고 있던 아이 같아요. 어, 이십이 년도부터 갖고 있던 아이, 이십이 년 전에. 그리고 요거는 또 칠월 이십칠일 날, 작년 칠월 이십칠일 날 온 아이고요. 여기 보면 저쪽에 저 아이는 또 언제 온지 모르겠어요. 안 보여. 글씨가 안 보이고, 이거는 이두근생 두 개인지 사두근생인지 모르겠어요. 이두근생 두 개 같아요. 딱 보기에. 그리고 저쪽에는 제가 이제, 어, 여기 하나 있는 아이, 하나, 하나 있는 아이 이 년 전 데리고 와서 적심해서 이렇게 기존부터 가-, 데리고 있던 아이, 요거 분지한다는 아이, 이렇게 먼로가 이렇게 양쪽으로 분지하고 있죠. 어, 저는 먼로가 분지하는 건 처음 봤어요. <laughs> 저희 집에서는. 그리고 요건 삼두근생, 삼두근생 예쁘죠. 요것도 이제 올 봄에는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분갈이 할 아이들은 많은데요. 또 배합토가 떨어졌어요. 배합토를 두 봉지 두 봉지 샀는데, 아우, 큰 분, 어, 대형분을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요, 금방 떨어지네요. 어, 상토는 남았는데, 뭐, 저곡토도, 저곡토도 다 썼고요. 또, 어, 뭐죠? 산야초, 산야초도 다 쓰고 없어서 다시 주문을 해서 지금 왔어요. 근데 비가 오니까, 아우, 그냥 <laughs> 뭐 하기가 귀찮은 거예요. 따뜻한 방만, 따뜻한 방에만 자꾸 있고 싶고 그러네요. 어, 놀이터는 또 옛날에는 젊을 때는 비 오는 거 좋아하고, 또 비 오면 막, 어, 카페도 갔다 오고 <laughs> 그랬는데, 이제, 아, 나이 얘기하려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, 이제는 비 오는 게 싫어요. 눈 오는 것도 싫고, 눈 오는, 눈이 오면 엔드레스 너무 예쁘죠. 눈 오면 눈을 쓸어야 되고, 주택이라. 아우, 비 많이 오죠. 요 연봉, 연봉 입고입니다. 연봉 입고. 아우, 예쁘죠. 연봉 입고. 아주 한, 진짜 하나분 됐네요. 연봉 입고예요. 어, 요것도 이제 봄 되면 하나씩 큰 아이들을 뽑아서 하나씩 심고 작은 아이들만 합식을 해줄까 어쩔까 지금 생각이 많네요. 근데 분갈이 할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놀이터가, 아, 여기 저 아이는 무슨 창인지 모르겠어. 저기 하나 와 있고요. 미니벨, 미니벨 예쁘게 물들어 있죠. 미니벨하고 저 아이는, 아이고, 저 아이가 생각이 안 납니다. 저 아이가 이름표도 안 보여요. 이 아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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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질 않네요. 이름표가 누워 계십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발디, 발디고 저거는 천우엽 변경. 여기서 미니벨이 너무 예쁘죠. 어, 미니벨이 여기서 진짜 너무 예쁘게 이러고 자라고 있습니다.
아우, 요건 진짜 물 좀 줘야 될까 봐요. 요거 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힘들고 그냥 물병에다 물을 들고 와서 조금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코노나 뭐 립톱스, 여기 미셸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미셸 너무 예쁘죠. 아유, 한입물 합니다. 이렇게 아이들, 어, 남봉옥도 있고요. 몇 아이 있습니다. 몇 아이. 요거 다 봄에 이제, 어, 요거 배합토 베어 갖고 왔거든요. 배합토를 베어 갖고 와서 왔기 때문에 봄에 다시 다 분갈이를 해주려고요. 요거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놔두려고요. 축전이 예쁜 아이가 이렇게 됐거든요. 그래도 살아나서 참 다행인 듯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싹 제가 배아, 아, 베어온 배합토에다 해주려고요. 요건 두 개가 와서 이렇게 오두군생이 됐거든요. 예쁘죠? 아, 예쁩니다. 진짜 예뻐요. 아우, 추워요, 추워요. 요거 펌킨도 분갈이를 좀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줄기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냥 모아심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칠렐레 팔렐레 해갖고. 아유, 흑계리, 제가 입고 한 흑계리가 여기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올해 방울이들이 다 이상해졌어요. 그래서 봄에 분갈이를 좀 해주면 올가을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아리엘 너무 예쁘죠? 아리엘. 아, 요거는 뭘까요? 레드 크라우스. 레드 크라우스. 음, 요거는 성형. 어, 성형인데, 음, 먼로하고 살짝 틀린 게 뭐냐면 더 둥, 둥글넓적하다고 해야 되나요? 성형은? 어, 비슷하긴 해요. 넌년이 팔두군생인가 구두군생 된 아이. 요 두 아이 조그만 천오백 원, 천오백 원 포트 두 아이, 어, 이두군생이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품어서 팔두인가 구두돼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지금 삼 일째 계속 비가 오, 오고 있다는, 음, 그런 이야기와 요것도 요거, 어, 정성을 다했더니, 음, 카시오적금, 카시오적금 정신을 차리고 있다는 거. 한 달 만에. 아우, 너무 좋아요. 한 달 만에 이렇게 정신을 차리는 아이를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이들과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잠깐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